에스겔서 4장에서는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이 기록됐는데 이스라엘 민족과 그들의 장래에 대한 예언이 기록된 것입니다. 행동으로 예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인자야, 그 박석은 벽돌을 말합니다. 벽돌. 흙으로 만든 벽돌을 말하는데 그걸 가져다가 그 벽돌을 가져다가 거기다가 예루살렘을 그리라. 그리고 다 이렇게 그런 모형을 만들라는 거죠. 포위하는 모형. 이것은 바로 예레미야도 예언했지만 이 에스겔의 예언은 행동으로 하는 예언이 되었습니다. 예언한 후에 6년 후에 이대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에게 포위를 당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 예루살렘을 그리고 그 다음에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고 옆으로 누워서 390일을 옆으로 누워서 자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시 누워서 40일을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자라는 것입니다. 하루가 1년이다. 그래서 430년을 죄악의 그 횟수로 정하고 그 에스겔이 잠자는데도 오른쪽 왼쪽 이렇게 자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힘든 일이죠. 그 죄악을 담당하는 예언이 됐고, 그리고 줄로, 동아줄로 묶어가지고 그렇게 묶인 상태에서 또한 예언을 했습니다. 이것은 포로로 끌려간다는 그런 표현이죠. 이렇게 예언자들마다 특징이 다른데, 이사야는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애굽과 구스에 대해서 예언을 한 것이 나타나고, 예레미야는 줄과 멍에를 목에 걸고 유다 멸망을 행동으로 예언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음탕한 여자와 결혼함으로 예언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에스겔 선지자는 행동으로, 특별한 기이한 행동으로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9절 이하에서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이것은 잡곡이죠. 잡식인데 다 종자씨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 그릇에 담아가지고 떡을 만들어라. 이것은 잡곡이기 때문에 떡을 만들어도 맛이 없는 음식입니다. 그 정도로 예루살렘에 기근이 올 것이라는 거죠. 포위가 돼가지고 결국 모든 보급로가 차단된 상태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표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맛없는 음식을 390일 동안 먹고 또한 음식물을 달아가지고 하루 23개씩 먹어야 된다. 이것은 성인 정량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적게 먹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도 6분의 1 흰씩 데워서 먹어야. 이것도 물도 귀하다는 겁니다. 이 6분의 1의 흰은 세 모금입니다. 한 모금, 두 모금, 세 모금, 세 모금밖에 먹지 못한다. 에스겔 선지자가 이렇게 이런 떡을 먹고 달아가지고 그 다음에 물도 그렇게 먹고 그거를 430일 동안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에스겔 선지자도 힘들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런 날이 온다는 거죠. 실제로 그런 날이 예루살렘에 왔던 것이죠. 그리고 그 보리떡을 갖다가 그 사람 똥을 가지고 그것을 태워서 보리떡을 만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참 냄새나고 얼마나 참 지저분한 거죠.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호소하기를, 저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이 찢긴 것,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않았습니다. 이것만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인분, 실질로 인분을 갖다가 불에 태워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먹는 그런 일들이 과거에 있었던 거죠. 가장 어려운 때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인분 대신 쇠똥을 갖다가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참 기이하고 어렵고 힘든 그런 예언을 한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포위되어 있는 기간 동안 이렇게 쇠똥을 가지고 구워 먹는 비참한 그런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의 양식이 끊어지고 그리고 온 물도 없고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 멸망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 예언된 것입니다. 정말 살지도 못하고 죽지도 못하는 그런 고생을 하게 된 것이죠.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 잘못되었을 때 우상숭배와 온갖 하나님을 버리고 죄악으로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이렇게 멸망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예언들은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것인데 그런 예언들을 이들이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종들은 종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종의 삶이 말이나 행동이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이 이렇게 살았지만 우리 신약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주님이 말씀한 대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온전히 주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에스겔서 4장의 말씀을 통하여 엄청난 그런 예루살렘의 멸망의 상징을 에스겔 선지자가 행동으로 보이는 그런 예언들을 보면서 정말 많이 힘들고 어려웠다는 사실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다가 그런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고 심판이 임하는 그런 삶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주님을 높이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 마음이 있는 곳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당신의 삶, 당신의 삶 되기를.